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포켓몬 유나이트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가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개굴닌자의 여러가지 비밀입니다. 개굴닌자는 아주 인기 있는 공격형 포켓몬이죠. 원거리 딜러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팁들은 게임 내에서 구체적으로 알려주지는 않는 정보이기 때문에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 채널에서 특별히 준비해 보았습니다. 중요한 점은 게임 내에서 자세히 알려주진 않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정보들은 정말 개굴닌자 딜링의 핵심 꿀팁들이라는 점입니다. 당연히 끝까지 시청해야겠죠? 그럼 바로 본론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개굴닌자는 레벨 오, 칠에 진화하는 포켓몬이지만 크리티컬 확률은 레벨 오와 구에 올라간다. 포켓몬 유나이트 세계에서는 급소 공격, 즉 치명타 판정의 공격이 있습니다. 게임 시스템상 일반 공격에만 치명타 판정이 들어가고요. 치명타 데미지 배율은 기본 데미지의 두 배입니다. 수많은 포켓몬 중에 레벨이 상승함에 따라 치명타 확률이 자연스럽게 오르는 포켓몬들이 몇몇 있는데요. 개굴닌자도 그중 하나입니다. 개굴닌자의 stats를 살펴볼까요? 개굴닌자의 기본 치명타율은 영 퍼센트로 시작하지만 레벨 오부터 십오 퍼센트의 확률을 얻고 레벨 구부터는 삼십 퍼센트의 확률을 얻습니다. 초점 렌즈를 통해 이 확률을 더 높일 수 있고요. 개굴닌자가 뚜렷하게 강해지는 타이밍은 정확히 레벨 구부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개굴닌자의 근접 강화 평타는 일은 에이치피 비례 데미지를 부여한다. 개굴닌자는 원거리 공격과 근접 공격의 모션이 틀린 포켓몬입니다. 개굴닌자를 잘 하려면 원거리에서 딜링도 꾸준히 해야 하지만 킬 각을 보았을 때 근접해서 근접 공격으로 상대방을 공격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공격 방식을 잘 다뤄야 개굴닌자 마스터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근접 전투에서 개굴닌자의 일반 공격은 상대방의 잃은 에이치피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추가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강화 공격, 즉 세 번째 일반 공격은 근접 전투에서 상대방의 잃은 에이치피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추가 피해를 주죠. 잃은 에이치피 대비 데미지이기 때문에 피해를 이미 많이 받은 대상에게 추가 데미지 비율이 큽니다. 부상자에게 더 자비 없는 개굴닌자라고 볼 수 있겠네요. 개굴닌자가 특별히 킬을 더 잘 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물수리검은 사실 랜덤 데미지이다. 레벨 칠에 배우는 물수리검은 현재 개굴닌자의 주력 딜링 기술입니다. 기술 설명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다들 모르실 내용이 하나 있는데요.
혹시 게임 중에 물수리검 개수가 자기 멋대로처럼 느껴진 적은 없으신가요? 그렇게 느끼셨다면 정확히 느끼신 겁니다. 물수리검은 세 개에서 다섯 개의 물수리검이 랜덤으로 발사됩니다. 아무래도 주머니에서 물수리검을 꺼냈는데 자기 멋대로 그냥 꺼내는 것 같아요. 어쩔 땐 세 개 꺼내고 어쩔 땐 다섯 개 꺼내고. 물수리검 플러스는 레벨 십일에 찍을 수 있는데 이때는 물수리검 자체의 공격력이 오르는 것이 아니라 물수리검 개수가 네 개에서 여섯 개 사이로 바뀝니다. 의외로 재미있는 정보죠. 네 번째, 파도타기의 추가 데미지 조건은 상대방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다. 이 정보 역시 게임 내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은 정보입니다. 파도타기는 개굴닌자의 돌진 기술로 빠르게 접근하여 근접 전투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기술입니다. 파도타기로 적을 처치했을 때는 기술 쿨타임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적 진영 한가운데서 매드무비를 찍을 수 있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체력 회복 능력도 있기 때문에 개굴닌자의 생존력에 큰 기여를 하죠. 파도타기의 공격력 계수는 이백이십육 퍼센트로 높은 편입니다. 레벨당 오르는 공격력 수치도 구이며 기술 기본 데미지 역시 사백십이라는 높은 수치입니다. 만약 상대편의 체력이 절반 이하라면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추가 피해 계수는 백십삼 퍼센트에 추가 기본 데미지가 이백오가 있습니다. 추가 피해 데미지까지 성공한다면 유나이트의 기술인 거대 물수리검보다 데미지가 더 높습니다. 정확히 십구 퍼센트나 높아요. 즉 개굴닌자의 파도타기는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상대방의 체력이 반 이하일 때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높은 데미지를 위해서 말이에요. 이 점 꼭 명심하세요. 추가로 파도타기 개굴닌자를 할 때는 만병통치약 드시는 것 아시죠? 다섯 번째, 분신술 이동거리가 연막 이동거리보다 조금 더 길다. 쉽게 말해 연막이 넘지 못하는 벽을 분신술은 넘을 수 있습니다. 분신술은 물수리검과 잘 어울리는 기술이죠. 물수리검 개굴닌자의 핵심은 물수리검을 잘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적과의 거리 조절입니다. 이 거리 조절을 쉽게 만들어주는 기술이 분신술입니다. 개굴닌자가 만병통치약보다 탈출 버튼을 선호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만큼 거리 조절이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거리 조절이 중요한 물수리검이기 때문에 물수리검 기술을 선택했을 시에는 꼭 분신술을 선택해 줍시다. 쿨타임의 차이도 무려 사 초나 빨라요. 제가 라이브 때 자주 얘기했지만 사 초라는 시간은 개굴닌자가 두세 번은 죽을 수 있는 아주 긴 시간이기 때문에 꼭 분신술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방어적으로도 공격적으로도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술입니다.
여섯 번째, 거대 물수리검 사용 후 원하는 방향으로 점프가 가능하다. 개굴닌자의 유나이트 기술인 거대 물수리검은 물수리검 자체의 데미지도 준수한 편이지만 상대방과의 거리를 단번에 좁힐 수 있는 기술입니다. 처음에 말했다시피 개굴닌자는 근접 전투 능력이 뛰어난 원거리 딜러입니다. 유나이트 기술 버프를 받으면 공격 속도, 이동 속도가 비약적으로 상승하는데 이 버프 상태에서 근접 전투를 벌이며 상대방에게 무차별 딜을 퍼부을 수 있죠. 개굴닌자는 유나이트 기술 단발 데미지보다 버프 받은 후 근접 전투 딜 비중이 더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에 거대 물수리검이 개굴닌자와 어울리는 유나이트 기술이고요. 거대 물수리검이 땅에 꽂힌 후 이동 버튼을 원하는 방향으로 누르고 있으면 그 방향으로 점프합니다. 이 점프를 이용해서 근접전이 약한 상대방에게 접근하면 좋겠죠. 일곱 번째, 개굴닌자는 레벨 십삼부터 평타에 십오 퍼센트의 체력 흡수 능력을 갖는다. 개굴닌자는 체력 흡수 능력을 기본으로 갖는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체력 흡수 능력 자체는 레벨 오부터 생기지만 그 개수 자체가 너무 적어 티가 안 나죠. 처음엔 공격력도 약하고요. 레벨 십삼부터 개굴닌자의 체력 흡수 능력이 조금이나마 티가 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너무 이 체력 흡수 능력을 과신하지는 마세요. 왜냐면 레벨 십삼 정도면 상대팀도 다들 강해져 있을 테니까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은 능력입니다. 은근 유지력에 도움이 돼요. 하지만 레벨 십삼을 찍었을 때는 아무리 빨라봤자 게임이 중반부 이후겠죠? 한타에서는 은근 티가 안 나는 능력이 바로 이 체력 흡수 능력인데 너무 오피스럽지도 않은 아주 살짝만 도움이 되는 능력이니까 참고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개굴닌자의 숨겨진 팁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포켓몬을 한 마리씩 정해 비슷한 형태로 여러가지 팁을 드리는 영상들을 시리즈해 나갈 예정입니다. 팁이 궁금한 포켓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의 팁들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